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낙지볶음 만들어 볼 건데요. 물도 안 생기고 이 낙지가 탱글탱글해서 먹는 내내 땀 뻘뻘 흘리면서 드실 겁니다. 요리 초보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부지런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이 반 개 사용합니다. 끝에 살짝 자르고요. 오이는 너무 두껍게 하지 말고 한 3, 4mm 정도 썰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낙지볶음에 생뚱맞게 무슨 오이를 넣냐 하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 오이 넣어갖고 한번 해보십시오. 아삭아삭하니 정말 맛있거든요. 근데 오이가 심심하니까 밑간부터 해야 되거든요. 소금 2꼬집 칩니다. 그 다음에 진간장 반 스푼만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밑간을 해 놓습니다. 간을 안 하고 오이를 볶으면은 심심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밑간을 살짝 해갖고 절여 놓습니다. 한 15분만 절여 놓겠습니다. 양파 반 개 사용합니다. 당근 3분의 1개 정도 됩니다. 이렇게 세워서 반으로 나눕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얇게 썰어 주세요. 너무 두껍게 썰면은 당근이 잘 안 익거든요. 대파 한 대 사용합니다. 대파는 이제 반으로 나누고요. 어스 썰어주면 됩니다. 청양고추 2개 사용합니다. 청양고추는 잘잘하게 다져주면 됩니다. 오늘 아침에 시장 가갖고 낙지 3마리 사다가요, 지금 손질 다 한 겁니다. 이 낙지는 내장을 제거하고 밀가루 한 스푼 넣고 빠락빠락 깨끗하게 씻으면은 이렇게 깨끗하게 되는 겁니다. 이 낙지 무게는 3마리 해서 520g입니다. 이걸요 냄비에다가 부어줍니다. 오늘 낙지는 물 안 생기게 하는 비법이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낙지를 찔 겁니다. 먼저 미림 2스푼 넣습니다. 낙지의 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미림 2스푼 넣고 이렇게 섞어줍니다. 오늘 낙지를 삶는 것이 아니라 찌는 겁니다. 낙지를 쪄갖고 볶음을 하게 되면은요, 물이 하나도 안 생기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뚜껑 닫고 가스불 켜줍니다. 가스불은 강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성에가 끼면서 김이 이제 모락모락 나잖아요. 이때부터 시작해갖고 1분 30초만 쪄주면 됩니다. 45초가 지났습니다. 이때 이제 뚜껑을 열고 낙지를 뒤집어 주세요. 한번 이렇게 뒤집어서 골고루 살짝만 익게 쪄주면 됩니다. 또 뚜껑 닫고 45초 더 쪄주면 되거든요. 1분 30초가 지났습니다. 가스불 끄고요. 자, 뚜껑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낙지가 약간 설 쪄져야지 나중에 볶아 놓으면은 탱글탱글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낙지를 냉면기에 건져줍니다. 이 물은 버리지 마세요. 이따가 야채 볶을 때 조금 사용할 겁니다. 이 물이 아깝잖아요. 이 물이 진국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낙지를요. 이 낙지를 안 데치고 볶으면은요, 정말 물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 머리도 3등분 해주면 되고요. 자, 이렇게 다 잘랐으면요, 잠시 두고요. 첫 번째 꿀팁, 냄비에다가 고추기름을 만들어서 낙지볶음을 할 겁니다. 맨 먼저 식용유 3바퀴 두릅니다. 가스불 켜고요. 어느 정도 식용유가 가열됐으면은요, 불을 끕니다. 아예요. 이 식용유가 너무 뜨거우니까 한 김만 식혀주겠습니다. 한 1분 정도만 식히면 되거든요. 1분 정도 식혀졌으면은요, 고춧가루 3스푼 넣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섞어줍니다. 이 고추기름은요, 되직해서 볶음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고추기름입니다. 번거롭게 고추기름 사지 마시고요, 이 방법대로 집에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고추기름을 가운데로 해놓고요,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간장 2스푼, 굴소스 1스푼, 물엿 2스푼. 물엿이 들어가야지 또 윤기가 번쩍번쩍합니다. 원당은 깎아서 1스푼입니다. 다진 마늘 수북하게 1스푼. 오늘 낙지볶음은 3인분 양 하는 겁니다. 다진 생강 3분의 1스푼. 이렇게 해갖고 이제 가스불 켜줍니다. 가스불은 센 불로 하지 마시고요, 중약불로 해서 양념을 이제 천천히 끓여줍니다. 이렇게 양념이 이제 뽀글뽀글 끓어 올라오잖아요. 이때 아까 절여 놓은 오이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낙지 삶은 물 있잖아요. 이걸 절반만 부어줍니다. 이 낙지 삶은 물을 안 넣어주면은요, 야채 볶을 때 뻑뻑하거든요. 먼저 이제 오이를 천천히 볶아줍니다. 야, 어제도 해 먹어봤는데 이 오이를 넣으니까 신기하게도 맛있더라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 오이 갖고 꼭 한번 해 보십시오. 완전히 상식을 뒤집는 역발상 아닙니까? 자, 이렇게 이제 양념이 보글보글 끓으면요, 가스불 약간 줄이고요. 아까 썰어 놓은 양파, 당근, 청양고추 다 넣어줍니다. 대파는 조금 이따 넣을 겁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야채부터 먼저 볶아줘야 됩니다. 야채를 먼저 안 볶고 낙지를 넣으면 낙지가 엄청 질게 뭅니다. 그래서 중약불로 야채를 한 2분 볶아줘야 됩니다. 자, 2분 정도 볶았으면은요, 이때 낙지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갖고 이제 볶아주면 됩니다. 아따, 완전히 윤기가 번쩍번쩍 하지 않습니까? 자, 이래갖고 이제 양념이 다 묻었으면요, 대파 넣고요, 살짝 한번 섞은 다음에요, 여기 보면은 이제 물이 약간 생겼잖아요. 감자 전분 깎아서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이제 감자 전분 넣고 살짝 이렇게 볶으면 이제 물이 감쪽같이 사라져 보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가스불을 끕니다. 그리고 참기름 한 스푼 정도 살짝 두르고요. 통깨 술술 뿌린 다음에 후추 두 꼬집 치고 이렇게 이제 섞기만 섞으면은 낙지볶음은 맛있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냥 눈이 빨려 들어가지 않습니까? 기똥차게 맛있게 되어버렸습니다. 드디어 탱글탱글한 낙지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낙지를 살짝 찐 후에 볶아서 물이 생기지 않고 탱글탱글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이가 들어가서 신기할 정도로 맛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고 따라해 보십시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